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핫했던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간 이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어이없게 팔고 급등하고 사고 급락하는 경험을 했어요. 오늘 뭐 하는 걸까요? 자, 신성델타테크 일봉 차트 매매 일지고요. 매매 마크냐 표시. 자, 보면은 어제 매수 매도를 했고 일부 가지고 가서 오늘 매도도 했고요. 분봉으로 좀 봐야 되겠어요. 매매 마크 내역 표시. 자, 어제 같은 경우는 매매를 잘했어요. 이제 일봉에서 여기 이 부분이죠. 자, 상승하다가 십만 원 round figure 조정받고 다시 급등을 할 때 이 첫 번째 큰 장대 양봉에서 잘 잡았죠. 아침에 갭 상승 다음에 내려오고 한번 시가 돌파해주고 이제 시가 부분에서 지켜주고 난 다음에 다시 고점 돌파할 때 여기서 buy 쭉 올라가서 위쪽에서 셀. 첫 번째 수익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잘 챙겼어요. 그런데 이제 시세가 죽지 않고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장 마감 직전에 이평선까지 밀리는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장 후반 상한가 기대를 하고 buy 했는데 어제 상한가 들어가면서 기분 좋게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크게 갭 띄울 것을 기대를 했는데 그냥 보합 수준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침에 쑥 밀리고 좀 견뎠죠. 근데 매수가까지 지켜주기 때문에 견뎠다가 다시 올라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봉에서 음봉이 강하게 갑자기 호가창에서 엄청나게 밀어버리길래 새가슴이 돼가지고 쫄아가지고 위치도 이제 일봉상 많이 위쪽으로 올라왔으니까 순간적으로 제가 쫄아가지고 다 던졌습니다. 어쨌든 종가 직전에 여기 사가지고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고 나온 것은 어쨌든 수익을 본 것은 잘한 거죠. 근데 털렸어요. 털리고 쭉 급등을 해가지고 거의 오늘 고가가 이십사 점 오삼 퍼센트, 제가 팔고 난 다음에 고가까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사이에는 다른 종목 매매에 집중한다고 이 시간대에 다른 종목 매매한 것은 조금 이따가 하나 보도록 하고요. 상승 다음에 조정받고 다시 상승하는 거 이런 것들은 또 놓쳤고, 그리고 다른 매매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오후장 들어가지고 한 시 반 조금 위험한 시간이죠. 오후장 매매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 제가 왜 그랬을까요? 자, 아침에 고점대를 돌파를 해주고 쉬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이십 선 아래에서 이십 선 돌파를 할 때 buy, 가격대가 거의 십팔만 원이죠. 어, 거의 고점대예요. 그죠? 급등에 급등을 하면서 한번 시세가 붙는가 보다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평소보다 냉정하게 지금 이 위치에서 잘 못 본 것 같아요. 아침에 여기서 팔고 난 다음에 이십 퍼센트 올라간 것을 보고 난 다음에 분명히 냉정함을 잃었다. 어, 역시 냉정함을 잃고 감정적으로 하면은 역시나 이제 처 맞는구나. 어, 또 오랜만에 교훈을 얻습니다. 이십 선 아래까지 내려왔지만 돌파하는 것을 기대하고 buy를 했지만 바로 밀리고, 그래서 어, 좀 이상하다, 좀 팔까 팔까 고민을 하다가 역시 고민이 될 때는 팔아야 돼. 고민을 삼 분, 육 분, 칠 분, 십 분이나 하고 있고, 그러다가 갑자기 매도세가 출회가 됐어요. 그러면서 여기 지켜주던 저점대, 이 지지대 이탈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생긴 이 저항대 분봉상에 여기가 이제 중요한 지지 저항대가 되는데 여기를 이탈하자마자 바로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자 하고 여기서 이제 팔았어요. 항상 그렇죠. 강한 종목이 더 강할 수 있으니까 조금 밀리더라도 겁주고 또 가겠지. 항상 긍정만 생각하거든요. 털리고 올라간 적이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털어버릴 때는 아, 개미 턴 거겠지, 아무 기준 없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일단 손절을 하고 만약에 내려가다가 지켜내주고 다시 뭐 쌍바닥이나 추세선 돌파할 때 그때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손절은 해야 된다. 자, 이거 손절 못했으면 진짜 나락가는 거겠죠. 자, 매수가에서 손절가까지 대략 한 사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서 팔지 않고 계속해서 가져가고 다시 오를 거라는 기대감을 가져갔으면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네요. 저점까지, 종가까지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 그러면 그 전에 벌어놨던 거, 잘 벌어놨던 거 다 망하겠죠. 자, 물론 내려오다가 밑쪽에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밑쪽에서 좀 산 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과매도에 따라서 살짝 뭐 반등해 볼 수 있겠지만 초보분들은 이제 접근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 어쨌든 과매도에 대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기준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 어쨌든 근데 내려갈 때를 보면은 좀 확대를 해볼게요. 지켜주던 것을 큰 장대 음봉에 거래량이 터지는, 야, 여기서 보면은 거래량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뒤로 한번 가보면은, 자, 쭉 내려가다가 밑쪽에서 많이 들어오는 것은 아래쪽에서 과매도에 따라서 한번 수급이 들어왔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위쪽에서 지켜주던 것을 이탈하는 것은 팔아서, 많이 팔아서 나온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켜주던 것을 많이 팔 때는 손절하는 게 안전하다. 다른 종목 뭐 오늘 신성 에스티 이 종목도 상한가 유지하다가 급락이 나오면서 폭락 마감했거든요. 일봉에서도 보면 이렇게 지켜주던 자리를 음봉에서 거래량 크게 터지는, 최초에 터지는 것은 조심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쭉 내려가다가 막 바닥 다지고 아래쪽에서 거래량이 쑥 좀 들어온다, 그런 것들은 뭐 계속 반등을 해볼 수 있겠지만 위쪽에서 음봉으로 거래량 터지는 것은 조심을 해야 된다. 자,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 관련주고 최근에 초전도체가 끊임없이 상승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계속해서 먹을 게 있었다. 요거 말고도 뭐 요거 말고도 뭐 씨씨에스, 뭐 덕성, 그렇죠. 오늘은 코스피는 아침부터 계속해서 조정이 나왔고, 코스닥은 아침부터 쭉 상승을 하다가 분봉 한번 들어가 볼까요? 대략적으로 두 시경부터 급격하게 내려오면서 완전 급락이 나왔죠. 코스닥. 오늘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계속해서 오르던, 그러면서 오늘 코스닥, 그러니까 기술주, 중소형주들은 오늘 매매하기가 괜찮았거든요. 그러다가 급격하게 밀리면서 윗꼬리가 강하게 났습니다. 코스닥 조금 위험 신호죠. 위쪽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 나왔습니다. 좀 긴장할 필요가 있다. 하방 압력이 생겼다. 그죠? 이렇게 급격하게 밀리면서 오늘 하루 종일 강했던 뭐 신성델타테크도 한 두 시경부터 시작해서 훅 내려가고, 덕성도 보면은 초전도체 두 시경부터 훅 내려가고, 고려제강도 훅 내려가고, 자, 서남도 오늘 초전도체 쭉 강했어요. 아침에 계속 양봉 그리다가 급격하게 두 시경부터 훅 내려가고, 자, 이러면서 이제 손바뀜이 나온 것 같아요. 이 초전도체는 이제 좀 위험하다. 이 초전도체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이슈가 있기 전에 이제 기대감을 올랐고 기대감이 이제 끝나가고 있고, 발표 다음에 정말 초전도체가 맞다 그러면 또 한 번 뭐 튈 수도 있겠지만 발표 전에 계속해서 기대감을 올라갈 거야 라는 것을 보기 좋게 내려버렸죠. 지금 차트도 보면은 음봉이 윗꼬리 크게 나오고 음봉이고 거래량 터지고 위쪽에서 전형적으로 이제 내려 꽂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역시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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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도 테마주들은 위쪽에서 항상 긴장하고 언제든 손절 준비를 해야 된다. 신성델타테크도 어제 상한가를 잡아서 오늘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역시 가는 테마가 더 가고 하니까 오늘도 상한가 성공한 종목이 있거든요. 네페스아크라는 종목입니다. 반도체 관련주죠. 오늘 아침에 좋은 뉴스가 있었어요. 삼성전자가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 착수를 한다. 미국의 신규 조직을 신설한다. 이 뉴스가 어제 나왔는데 시간 외에서 이 종목이 반응을 가장 많이 줬어요. 시간 외에서 한 사, 오 퍼센트 올라섰거든요. 네페스아크 매매마크네 표시. 이슈가 있는 종목이 아침 쭉 치고 올라갈 때 여기 직전 고점 여기 돌파를 할 때 매수, 그 다음에 한번 조정받고 위쪽으로 상한가 진입, 분할 매도하고 일부는 또 가지고 있고요. 꼭 상한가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상한가 무조건 먹어야 된다 할 수는 없지만 상한가 먹는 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는 게 그때그때 가장 강한 이슈와 가장 강한 수급이 붙고 가장 돈이 많이 들어오고 고점들을 연속으로 돌파하는 종목, 그런 종목에서 상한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 단타 하시는 분들은 항상 지금 이슈가 되고 있고 지금 돈이 들어오는 곳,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시면은 간혹 상한가를 이렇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먹어서 오늘 살짝 바보짓을 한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먹은 네페스아크. 네페스아크는 내일 또 바보짓을 안 하고 적절하게 잘 팔고 또 뒤따라 들어가는 감정매매를 하지 않도록 스스로도 반성도 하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실전 단타매매의 간접 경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